실종된 90대 할머니가 백구 때문에 40시간 만에 살았습니다. 백구가 그 할머니 옆에 가서 같이 해준 게 체온이 내려가지 않았다는 겁니다. 또 할머니만 있었으면은 발견이 될 수가 없었습니다. 그 백구라는 동물이 있었기 때문에 그 할머니를 빨리 드론으로 찾을 수 있었다는 겁니다. 사람보다 때로는 동물이 낫습니다. 인간은 잘해주지도 말아야 되고 인간은 언젠가는 보복을 합니다. 부모, 형제, 친척을 죽이고 부인을, 남편을 죽이고 자식을 죽이고 그 사람 우리 인간 아니지 않습니까? 그런 인간들보다 이 백구는 사람 생명을 살렸다는 겁니다. 이 백구는 버려진 백구였는데 이 할머니가, 이 또 할머니 가족들이 데리고 와서 백구를 같이 살았답니다. 백구가 없었으면은 이 할머니도 찾지 못했고, 그러면 체온이 내려갔으면 이 할머니는 돌아가셨을 겁니다. 백구 때문에 이 할머니는 살았다는 겁니다. 그래서 때로는 동물이 사람보다 낫다는 겁니다. 사람은 죽이고 살리고 이기주의 생각이고 자기 생각만 가지고 살아가는데 동물은 그렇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그 90대 할머니는 살았습니다. 그 가족들이 지금 할머니를 살렸다고 백구를 좋은 음식을 지금 먹이고 있다 합니다. 사람보다 낫지요. 인간보다 낫습니다. 인간은 자기의 어떤 이익만 가지고 자기 이익만 창출하려고 하는 게 인간입니다. 동물은 그렇지 않습니다.
인간이 동물보다 나쁠 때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살인사건이 많이 나고.